아, 지금 파도가 잔잔하니까 애들이 지금 중충에서 바닥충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. 중숭어입니다, 중숭어. 오늘 횟감 잡았습니다. 야, 싱싱하고 좋다. 맛있겠다. 잘 먹어줄게. 고마워. 야, 아까 숭어 두 마리랑 전어 두 마리랑 멸치랑 참게를 잡았는데 전어 한 마리가 탈출했습니다. 이야, 세상에. 전어 두 마리 먹을 수 있었는데 할 수 없이 뭐 숭어 두 마리랑 전어 한 마리, 저 멸치 쟤도 회로 해서 오늘 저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회를 뜰 준비를 했습니다. 조촐한 현장 회 한 접시 나왔습니다. 아, 요거 딱 저 혼자 먹기에 딱 양은 될 것 같아요. 요거 먹고 조금 이제 부족하면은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 되겠죠.